안녕하세요. SLM 시스템 개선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개선 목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시스템은 단순히 로그만 제공하는 방식이어서 운영자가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거나 전체 흐름을 이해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세 가지 항목이 주요 개선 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 첫째, 데이터 흐름의 불투명성입니다. 어떤 지표가 어떤 과정을 거쳐 수집이 되고 평가되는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없어 운영자가 전체 흐름을 이해하는 데 제약이 있었습니다. 둘째, 결과 확인의 불편함입니다. 이전에는 수집이나 평가 결과를 확인하려면 직접 디비를 조회해야 했고, 개발에 익숙하지 않은 운영자들은 종합 현황 페이지를 통해 결과를 간접적으로 확인해야 했습니다. 셋째, 원인 파악의 어려움입니다. 로그만으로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정확히 추적하기 어렵기 때문에 오류 해결에 불필요한 시간과 리소스가 소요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로 인해 중간 상태나 처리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 어려웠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응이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선에서는 운영자가 보다 직관적으로 정보를 확인하고 문제 발생 시에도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UI 중심으로 편의성을 높이는 것을 주요 목표로 삼았습니다. 첫 번째 개선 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데이터 흐름의 불투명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SLM 가이드를 새롭게 도입하였습니다. SLM 가이드는 시스템 전반의 지표 처리 과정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안내 도구로 운영자가 각 단계 흐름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SLM 가이드의 기반이 되는 핵심 작업 중 하나가 바로 용어 정비였습니다. 기존에는 전체 과정을 단순히 수집과 취합이라는 두 단계로만 구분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시스템 구조, 특히 모듈 기반의 구조와 업무 흐름을 고려했을 때 이 두 용어만으로는 각 단계의 역할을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모듈 구조에 맞춰 각 단계의 역할을 보다 명확히 구분하고 그에 따라 새로운 용어 체계를 도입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수집이라는 용어 하나에 지표 수집부터 요약, 집계까지 모든 작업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지표를 수집하는 행위만을 수집, 데이터를 정리하고 집계하는 단계를 취합으로 분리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취합에 포함됐던 점수 및 등급 부여 단계를 별도로 분리하여 평가라는 이름으로 재정의하였습니다. 이제는 전체 흐름이 수집, 취합, 평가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됩니다.
이렇게 정의된 용어를 바탕으로 사용자 이해를 돕기 위한 SLM 가이드도 새롭게 제작하였습니다. 에스엘엠이라는 개념 자체가 다소 생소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처음 접하는 분들도 시스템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네 단계의 시각적 가이드를 UI 상에 구현했습니다. SLM 가이드는 리소스, 지표 수집, 지표 취합, 평가로 구성되며 파란색은 지표 수집 단계를, 초록색은 평가 단계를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각 단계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리소스는 지표 수집을 위한 원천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지표 수집은 사전에 정의된 조건에 따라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입니다. 지표 취합은 수집된 데이터를 정해진 산식에 따라 요약하고 집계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평가는 이 지표가 계약 기준을 충족했는지를 확인하고 점수와 등급을 산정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개선 사항입니다. 결과 확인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각 단계별 결과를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먼저 기존 지표 수집 실행 화면입니다. 기존에는 지표를 선택할 때마다 별도의 팝업을 열어야 했고, 전체 선택을 하더라도 실제로 어떤 지표가 수집되었는지 확인하기 번거로웠습니다. 수집 날짜 역시 고정된 입력 형식만을 지원해 활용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이번 개선을 통해 사용자는 지표 목록을 화면에서 바로 확인하고 선택할 수 있어 수집 대상을 보다 쉽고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날짜 입력 방식도 연, 월, 일 단위로 다양화되어 보다 유연하게 수집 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존 지표 수집 결과 화면입니다. 이전에는 복잡한 로그 형태만 결과가 제공되어 수집 결과나 오류 원인을 파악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개선된 지표 수집 결과 화면입니다. 이제는 지표별 성공 실패 여부와 메시지를 표시하고 각 결과의 유의미한 정보를 함께 제공하여 문제 해결과 결과 확인을 직관적으로 지원합니다. SLA 평가 결과 화면도 함께 개선하였습니다. 기존의 SLA 결과 화면도 지표 수집과 마찬가지로 단순 로그만 제공되어 결과 확인이 쉽지 않았습니다. 실제 결과를 확인하려면 데이터베이스를 직접 조회하거나 종합 현황 페이지에 접속해야 했기 때문에 운영자 입장에서는 불편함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개선 후에는 즉시 결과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월별, 분기별 등의 필터링 기능을 추가하여 데이터 확인 속도와 사용 편의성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세 번째 개선 사항입니다. 원인 파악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에러 메시지와 실패 원인을 명확히 제공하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수집이 실패했을 때 로그만으로 원인을 파악해야 했기 때문에 문제를 파악하는 데 많은 시간과 리소스가 들었습니다.
이번 개선을 통해 지표 수집에 실패한 경우 수집 결과 화면의 실패 버튼에 간단한 에러 메시지가 tooltip 형태로 표시되며, tooltip을 클릭하면 실패 로그와 함께 어떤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고 원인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는 팝업 창으로 연결됩니다. 반대로 수집이 성공한 경우에는 성공 버튼을 클릭하여 각 단계별 리소스, 수집, 취합 테이블의 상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여 운영자가 성공 실패 여부와 내용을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개선을 통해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사용자 편의성 향상입니다. UI 내에서 문제의 원인을 직접 파악할 수 있게 되어 운영자의 의사결정 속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운영 효율성 개선입니다. 지표 수집 오류를 추적하는 시간이 단축되었고 디버깅에 소요되던 리소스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시각적 명료성 확보입니다. 프로세스 흐름과 각 단계 상태를 유아이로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전체 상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제 개선된 유아이를 화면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화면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지표 리스트와 SLM 가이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LM 가이드는 리소스, 지표 수집, 지표 취합, 평가에 대한 개념적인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집이나 평가 버튼을 누르면 alert 창을 통해 예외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다음은 날짜 포맷 설정입니다. 날짜 형식은 연, 월, 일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월 단위를 선택하고 시작 날짜의 달을 클릭하면 해당 월의 일 일부터 말일까지 자동으로 선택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전체 지표를 선택한 뒤 지표 수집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기간과 지표를 선택하고 수집 버튼을 클릭하면 수집 진행 중을 표시하는 로딩바가 나타나며 수집 결과 목록이 조회됩니다. 우측 상단에 위치한 전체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결과를 확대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집 결과에서는 지표 정보, 저장 건수, 실행 시간, 그리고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수집이 실패한 경우 tooltip을 통해 간단한 오류 원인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부분을 클릭하면 실패 로그를 보여주는 팝업으로 이동합니다. 수집이 성공하면 리소스, 수집, 취합된 결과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수집은 지표 수집 여부를 저장하는 트렌드 테이블을 의미하며 수집 여부를 영과 일로 구분하여 기록합니다. 이 테이블을 통해 대시보드에서는 먼저 수집 상태를 간단히 확인하고 데이터가 일인 경우에만 상세 데이터를 조회하게 됩니다. 이처럼 트렌드 테이블을 먼저 확인함으로써 불필요한 대용량 데이터 조회를 피하고 시스템 성능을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Resource는 종합 현황에서 지표의 실제 수집값을 확인하기 위한 테이블로, 수집된 상세 데이터는 SRC 테이블에 저장됩니다. 사용자가 지표를 클릭하면 Drill Through 기능을 통해 에스알씨의 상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취합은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요약 및 집계를 수행한 결과로 EDM 대시 테이블에 저장됩니다. 지표 아이디를 클릭하여 지표 상세 페이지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가 기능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기수와 기간을 선택한 후 평가 버튼을 클릭하면 취합된 지표의 점수와 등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간, 계약, 서비스 그룹, 서비스, 지표를 기준으로 취합된 데이터의 서비스 수준 목표가 얼마나 충족되었는지를 평가합니다. 평가된 결과는 월별 또는 분기별로 필터링하여 확인할 수 있으며, 계약과 지표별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예외를 발생시켜 평가 실패 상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평가 데이터가 올바르지 않은 경우에는 에러 로그가 발생하고 팝업을 통해 관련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